오늘부터는 소위 소요리 문답의 이 부가 시작이 됩니다. 뭐 소요리 문답이 대놓고 일 부, 이 부 이렇게 말하진 않지만 소요리 문답의 구성 자체가 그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잠깐 소요리 문답 삼 번 문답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질문이 이거였어요. 성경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가르칩니까? 그러니까 그 답이 뭐였냐면 성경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자, 이게 첫 번째라는 거고, 두 번째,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떤 의무를 요구하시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가르칩니다. 이게 두 번째라는 거예요. 성경이 크게 두 가지 내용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뭐예요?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믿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둘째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떤 의무를 요구하시는지 가르쳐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그 첫 번째 부분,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지금까지 나눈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을 믿어야 돼요? 간단하게 핵심만 <laughs> 다시 정리를 한다면, 먼저 우리는 성경대로 유일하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포함하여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믿죠? 우리가 그걸 믿어요. 자, 그런데 그 인간이 어떻게 해버렸어요? 범죄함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려버렸죠? 온 세상이 엉망진창이 됐어요. 인간의 영혼은 즉시로 죽어버렸고 육신도 죽게 되었으며 장차 영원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 돼버렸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내버려둬 버렸어요? 포기해버리세요? 그렇지 않죠? 우리를 사랑하사 성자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는 만족되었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어요. 이것이 또한 누가 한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 우리는 성경대로 바로 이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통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죠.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믿게 하셨고, 그렇게 함으로 우리를 부-, 부활하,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연합하게 하셨어요. 이러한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땅에서도 또 죽음의 때에도 그리고 부활의 때에도 주님 안에서 놀라운 구원을 완전하게 받아 누리게 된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이 누가 하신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다 하셨잖아요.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심으로 이러한 놀라운 구원을 누리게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을 우리가 성경대로 믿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렇게 구원을 내셨어요. 전적으로 다 하나님이 홀로 다 하신 거예요. 우리가 한 것 없어요. 전부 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성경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될 바를 믿을 때, 바르게 믿을 때에 그렇게 하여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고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성경이 가르쳐주는 부분, 두 번째 부분을 이제 나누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부분 뭐라 그랬어요? 바로 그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어떠한 의무를 요구하시는가를 이제 성경이 가르쳐준다고 그랬어요. 요 내용이 소요리문답 삼십구 번부터 백칠 번 끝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소요리문답 삼십구 번을 함께 봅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무엇입니까? 답을 여러분 읽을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그분의 나타내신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다. 자, 순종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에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coughs> 오늘 말씀의 배경은요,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죄인 아말렉을 쳐서 진멸하라 명령하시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사울왕이 이제 가서 아말렉을 쳐서 격파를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죠. 무슨 문제냐면 하나님께서는 전부 다 진멸하라고 하셨어요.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멸하라는 겁니다. <coughs> 여기서 우리는 좀 궁금하죠. 아니 왜 애꿎은 짐승까지 다 멸해야 되는 건데? 라는 의문이 좀 들 수 있어요. 짐승이 뭔 죄인데? 그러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은요, 창조 때부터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위치를 생각해 보면 이해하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우리는 인간이 범죄하여 타락했으면 인간만 부패하고 말 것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다른 만물은 범죄하지 않았으니까 그대로 그냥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우리 인간의 타락과 부패로 말미암아 피조물이 다 썩어짐에 종노릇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인간의 타락이 온 세상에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참 놀라운 일인데요. 왜냐하면 인간의 위치가 다른 피조물들, 다른 생물들을 대표하는 대표자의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인간에게 다스리라고 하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요, 어떤 위치냐면 하나님을 대리하여 다스리는 일종의 왕의 위치인 거예요. 그런데 왕이 부패해버렸으니까 어때요? 그 왕의 나라가 다 부패해버린 겁니다. 인간이 부패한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피조물이 다 썩어짐의 종노릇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담의 범죄와 타락은 아담의 자손에게뿐 아니라 온 세상에게 영향을 끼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 때 홍수 사건도 보세요. 범죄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건 인간인데 인간만 망해요? 아니잖아요. 코로 호흡하는 모든 생물들이 함께 멸망당해요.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우리가 얼마 전에 주일 말씀 함께 보았잖아요. 어떻게 됐어요? 사람들만 불과 유황으로 죽는 게 아니라 들의 모든 식물들도 다 엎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류가 가지고 있는 위치를 우리가 좀 곱씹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아무튼 마치 그와 같이 이 아말렉을 심판하시는 것도 그와 또 동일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집행이라는 거예요. 사람만 아니라 그들의 짐승까, 짐승까지도 다 포함되는 그런 심판이에요. 전부 다 진멸의 대상이에요. 자, 그런데 사울왕이 어떻게 해요? 일단 왕을 죽이지 않고 사로잡았어요. 그리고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들은 죽이지 않고 남겨둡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 승리한 사울 왕을 방문했을 때 들렸던 소리가 바로 그 소리예요. 양과 소의 소리가 들려요. 음메 하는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 전쟁터에 무슨 양과 소의 소리예요. 그래서 물어요. 왕이시여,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러니까 사울 왕이 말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진멸하였는데 <coughs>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가장 좋은 것은 남겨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 거죠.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게 뭐다? 순종이라는 거예요. 제사 아니라는 겁니다. 순종이에요. 아, 그래도 사울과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한다고 하는 거, 뭐 하나님께 좋은 거 드린다고 하는 그런 좋은 마음 아니야? 하나님 너무 냉정하게 말씀하신 것 같으네. 물론 지금 여기서 사울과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한다는 것도 그 말도 정말 그런 거지 굉장히 미심쩍어요. 어, 일부는 제사드리고 일부는 자기들이 가지려고 하는 욕심이 개입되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정말 사울왕과 백성들이 그 전부를 그렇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왜 그런지 좀 궁금하죠? 우리는 아, 제사도 좀 나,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런 마음, 그 마음 중심 보시는 거 아니시죠? 아니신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은 단호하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시는가?
여기서 우리가 제사가 뭔지를 좀 생각을 해봐요. 좀 돌아봐야 돼요. 자, 하나님께서 짐승의 고기를, 그 피냄새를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사를 명령하신 걸까요? 율법에 보면 오 대 제사 나오잖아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성막에서는 매일같이 짐승이 죽임당하고 피 흘려주고 고기는 불에 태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래 그런 걸 좀 좋아하셔서 그런 제사를 명하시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방 종교에서도 그런 제사 행위 우리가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어요. 근데 실제 이방 신들은 어떻게 묘사가 되냐면 그 제사를 좋아하는 것으로 묘사가 돼요. 정성도 받고 그들이 바치는 음식도 받고 그래서 기뻐하고 때로는 노염도 풀고 그렇게 묘사가 됩니다. 근데 여호와 하나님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 정말 그러신 분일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짐승의 피를 즐기시고 그들의 희생과 죽음을 즐기시고 음식을 즐기시고 그런 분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시편 사십 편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깜짝 놀랄 말씀이죠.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제사를 명하신 걸까요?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그거를 즐겨해서가 아니라 인간이 범죄하여서 타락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그 죄를 대신 짊어지고 피 흘려 죽는 대속행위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사를 하나님이 명하신 거고, 만약에 그렇게 짐승이 대신 피 흘려 죽지 않으면 당사자가 죄값으로 죽임을 당하는 그런 것이므로 제사를 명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구약시대의 제사들은 명확하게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 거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희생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제사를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말이 이 말이에요. 제사는 애시당초 인간이 범죄하지 않았다면 이런 피 흘림의 제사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제사는 인간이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범죄했기 때문에 껴들어온 거예요. 껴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먼저예요? 순종이 먼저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이 바로 그런, 그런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행위 자체를 좋아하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그 험한 십자가를 지신 거지 그것이 즐거운 거라서 지신 건 아니에요. 근데 그 희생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즐거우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타락하기 전에 인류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뭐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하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인간의, 인간의 의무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순종이에요. 순종. 그래서 인간이 그렇게 순종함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으로 하여금 생명나무에 참여하는 하나님과의 더욱 풍성한 교제를 누리는 그 영광으로 맛보게 하실 거였어요. 그런데 인간이 불순종한 것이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타락 이후에 오직 은혜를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그럼 이제 더 이상 뭐 순종을 요구하시지 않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으로 구원을 받거나 그 구원을 유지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은혜로 구원을 받아요. 근데 질문은 이거예요. 그러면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는 더 이상 하나님이 순종을 요구하시지 않는 것이냐 할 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뭘 기뻐하시겠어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순종함을. 오히려 우리들은 더욱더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생겼죠. 아담과 하와는 창조된 것으로 인하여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창조뿐 아니라 구원의 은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까지도 알게 됐잖아요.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신지까지 깨닫게 됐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더욱더 우리는 기쁨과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변함이 없어요. 우리가 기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 한 가지를 분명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게 내 뜻과 다를지라도, 그게 언뜻 내게 손해가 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이지. 나는 기쁨으로, 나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순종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악과의 유혹을 뛰어넘어 보세요. 그것이 아무리 보암직하고 아무리 먹음직하게 보일지라도, 그것이 아무리 내게 유익이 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아니라 하면 아닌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더 이상 첫째 아담에 속한 자들이 아니요 둘째 아담, 오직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임을 나, 순종하는 속한 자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렇게 기쁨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뜻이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타내신 뜻에 순종한다, 순종하는 것 하나님이 요구하신다 했으니 그러면 하나님이 나타내신 뜻이 뭐냐라고 이제 물어볼 수 있겠잖아요. 자, 그 대답이 소요리 문답 사십 번 문답입니다. 질문 제가 읽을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순종의 규범으로 무엇을 처음에 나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순종하도록 처음에 나타내셨던 규범은 도덕법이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뜻은 도덕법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목사님, 제일 처음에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뜻은, 하나님의 명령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거 아니었나요? 근데 무슨 도덕법이요? 도덕법이라는 게 무슨 상관이 있나요? 또 궁금해요, 그죠? 언뜻 보면 이게 도덕법하고 상관이 없는 전혀 별개 같아요. 그러나 사실 상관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상관이 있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누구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성품대로 창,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은 뭐냐면 인간 안에 무엇이 새겨져 있냐면 하나님의 성품에 따른 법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도덕법입니다. 로마서 이 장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교독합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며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자, 율법은 모세 시대 때 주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율법이 없을 때에는 하나님의 뜻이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뭐 가려진 거냐라고 할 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십사 절에 보니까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한다 그러죠. 율법이 주어지지도 않았는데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한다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율법이 없는데 율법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라고 할 때에 인간 본성 안에 하나님의 뜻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도 본성에 따라서 율법의 일을 행하잖아요. 또 거기에 양심이 증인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본성에 새겨 넣으신 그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게 행하면 양심이 어때요? 삐삐삐삐 하고 고발하는 거예요. 오늘날 어떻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도덕적일 수 있는가라고 할 때에 거기 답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본성에 하나님의 뜻을, 즉 도덕법을, 하나님의 성품에 맞는 법을 새겨 넣으신 거예요. 양심이 부패하고 많이 무뎌지긴 했지만 최소한으로 인간 안에 지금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 이것이 도덕이라고 하는 잣대가 인간이 부패한 이유는 다 또 제각각 틀어져 버리잖아요. 어떤 동네는 이게 옳다고 하고 어떤, 저, 어떤 동네는 저게 옳다고 막 하고 그래요. 근데 극단적으로 여러분 그 모든 것이 다 다를지라도 한 가지 공통점은, 공통된 점이 있는데 뭐냐면 그것은 이것이 옳은 거라고 여기는 것은 행해야 된다는 법칙만큼은 동일해요. 내가 이것이 옳다라고 여기는 것에 대해서는 난 이걸 행해야 된다라고 모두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이 장 십사 절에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 그러죠. 그러니까 옳은 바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있어서. 그리고 그대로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 도덕률이 자기 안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요, 본성 안에 뭐가 있는 거냐면 하나님의 법이 새겨져 있어요. 율법이 있다는 거예요. 도덕법이 있다는 거예요. 뭐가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에 대한 감각이 있어요. 부패해서 어그러지긴 했지만 여전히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도덕법이 타락 이후에 비로소 생긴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그 말 속에서 이미 아하, 인간은 도덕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존재로 지음받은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인간 본성 안에 새겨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악과 명령은 뭐냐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간 본성 안에 새겨 넣으신 하나님의 뜻, 이 도덕법에 대해서 순종하라는 거예요. 순종하라. 그러니까 기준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 마음 가운데 새겨 넣으신 그거 있잖아. 하나님이 기준이니까 그거 따라야 돼 라고 말하는 게 바로 선악과 명령인 거예요. 반대로 선악과를 따먹은 건 뭐예요? 그렇게 자기의 본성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뜻을, 도덕법을 거스리고 내가 기준이 되겠다는 거잖아요. 내가 도덕의 기준이 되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게 선악을 따먹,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연결된 거예요. 처음에 명령은 우리가 볼 때 선악과 명령으로 보이지만 사실 더 이렇게 들어가 보면 아하, 하나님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구나. 어? 하나님의 형상대로 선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진실한 존재로 하나님의 법이 새겨진 존재로 지음받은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도덕법의 구체적인 내용, 창세기에 일일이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이미 충분히 추론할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성경 통해서 다 배웠잖아요. 그래서 소요리 문답도 분명하게 얘기하죠. 소요리 문답 사 번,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무한하시며 영원하시며 불변하신 영이십니다. 그분의 본질과 지혜와 능력과 거룩함과 공의와 선함과 진실에 있어서 그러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처럼 뭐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하진 않아요. 그건 하나님만이 고, 가지고 있는 고유한 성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다고 하는 내용이 나와요. 거룩함, 공의로움, 선함, 진실함. 그죠? 하나님의 뜻이 뭐겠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에 일치하여 거룩함으로 행하는 것, 공의롭게 행하는 것, 선하게 행하는 것, 진실하게 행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겨넣으신 도덕법이에요. 하나님의 뜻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원래 여기에 맞춰서 창조, 살도록 창조된 것인데, 근데 하나님을 거스리고 내 마음대로 산다고 해버리는 순간 우리가 안식을 잃어버린 거예요. 마치 물 밖에 내동댕이 쳐진 물고기처럼 우리는 그 모양 그 꼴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창조 때부터 이렇게 우리가 우리 본성에 하나님의 뜻, 도덕법이 새겨졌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범죄한 이후로 이제 인간의 양심마저도 다 부패하고 무뎌지게 되므로 하나님의 뜻을 이제 알지 못하게 된 상황으로 전락하게 된 거예요. 우리 안에 새겨졌지만 이제 우리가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서 명백하게 가르쳐 주시는 게 이제 구약에 나, 나타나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이에요. 특별히 뭐뭐 하지 말라라고 하는 금지 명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명백하게 나타나십니다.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만큼 명백한 건 없어요. 이거, 이것만큼은 안 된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옳고 그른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금지 명령이에요. 그래서 율법을 보면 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내용이 많이 나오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밝히 드러내 보여주시는 거예요. 바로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십계명인 거예요. 십계명. 사십일 번 문답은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 안에, 우리, 우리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뜻, 즉 도덕법이 십계명 안에 이제 요약이 돼 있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어, 질문 사십일 번 봅니다. 도덕법은 어디에 요약되어 있습니까? 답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도덕법은 십계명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자, 신명기 십 장 사 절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서 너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십계명의 의미는 굉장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직접 강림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직접 이 계명을 음성으로 말씀해 주신 거예요. 게다가 하나님께서 직접 돌에 새겨 넣어서 주신 거예요. 이게 십계명이네. 이런 경우가 십계명 외에는 없어요. 유일무이한 위치를 십계명이 가지고 있어요. 많은 율법 중에 하나가 아닌 거예요. 사실은 이 모든 율법의 가장 본질적인 그런 내용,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하신, 한 것이고, 다른 율법의 내용들은 전부 이 십계명으로부터 파생된 그런 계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모르게 돼버렸으니까, 타락한 이후로 모르게 돼버렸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돌판에 서서 명백하게 알게 하셨어요. 그게 바로 십계명이다. 십계명 보세요. 이게, 이게 내용이 뭐예요? 참 도덕이잖아요. 참 도덕, 진정한 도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이제 십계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게 될 것인데, 근데 핵심 놓치지 마세요. 십계명은 그냥 뭐 우리가 해야 되는 어떠한 이 조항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순종의 내용들인 거예요.
우리 안에 애초에 심겨놓으신 하나님의 성품에 따른 하나님의 뜻, 도덕법, 이것이 바로 요약되어 있는 것이 바로 십계명이다. 그래서 십계명은 범죄한 이유이기 때문에 우리가 명백하게 알기 쉽도록 뭐뭐 하지 말라라고 하는 금지 명령으로 이루어졌지만, 사실 우리가 뭘 하지 말아야 될 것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함께 담아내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예수님이 십계명을 요약할 때 어떻게 요약해요? 뭐 하지 말라 그렇게 요약하시나요? 그렇게 요약하지 않죠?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뭐뭐 하라라고 하죠. 하나님의 성품에 걸맞게 그렇게 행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성품에 걸맞는, 하나님의 나타내신 뜻에 걸맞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이제 말씀을 우리가 이제 마치도록 합니다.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는 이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거예요. 타락 이전에도 우리 안에 본성 안에 새겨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기쁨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셨고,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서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요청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우리들의 삶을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우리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우리가 순종함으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우리 순종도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여전히 우리가 해야 될 게 있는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다. 무슨 단순히 동쪽으로 가라, 뭐 서쪽으로 가라, 그런 종류의 낮은, 낮은 수준 아니라, 그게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 말씀이고 그거 순종이 하나님 말씀 진짜 순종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의 뜻에 진짜 순종하는 것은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따라서, 십계명 말씀에 따라서 정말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진짜 삶이에요. 구원받은 우리가 정말 기쁨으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 어렴풋이 그들 안에 희미하게 남겨져 있는 그 흔적을 따라서 도덕적인 삶을 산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명백하게 알고 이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더욱더 순종할 수 있게 되는데, 그들보다 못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 말은 그들 세상 사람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에서 정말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그러한 삶을 살아야 마땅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도덕적이고 윤리적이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순종함으로 그렇게 행하는 사람들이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